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고 인사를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, 이거 뭐야, 마이크야? 오늘 영상을 찍는 <laughs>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최근에 옷을 조금 샀는데 옷이 작아요. <laughs> 옷이 작은 게 그냥 작은 것도 아니고, 아니 요즘 옷들은 그렇게 다 막 상태가 왜 이래? 프리 사이즈를 샀는데 프리 사이즈가 안 맞아. 이거 프리 사이즈 맞아? 이거 프리 사이즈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이거는 X small인데? 아니, 제가 그렇게 막 그런 몸이 아니거든요. 무식갱이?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런 몸이 아니거든요. 근데 아니 너무 작아 이거. 너무, 너무 작아. 아니 뭐 배가 나왔어. 이렇게만 보면 배가 나왔어. 나 배가 안 나왔다고. <laughs> 배가 안 나왔는데 배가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짱뚱어 같아. <laughs> 짱뚱어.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이상해. 배가 그렇게 나온 편은 아니란 말이죠. 근데 여튼 어쨌든 간에 내가 옷을 샀는데 지금 옷이 핏이 짱뚱어 같으니까 얘를 좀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아. 아, 키가 너무 작아. 원래 제가 하던 운동이 그거거든요. 흉통 사이즈를 줄이면서 여기에 11자 복근이 생기든 아니면 식스팩이 생기든 하는 거거든요. 저번에 했을 때는 2팩밖에 안 생겼긴 한데, 아니 나 말해서 뭐하냐? 나 때는 이거지. 나 때는이지 뭐. 누가 믿어 그걸. 보여준 적도 없는데 <laughs> 나만 만족하고. 지금 뭔가 막 아유 뭔가 막 엄청나게 배가 막 나오고 막 뱃살이 잡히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잡히네? <laughs> 취소. 여튼 옷에 나를 맞춰야지 뭐. 요즘 트렌드가 그거라는데. 살을 빼서 살을 빼가지고. 에휴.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아이씨. 이게 맞나 싶어요. 이거 모델 핏 보면 완전 그 사람 완전 헐렁하던데, 그 사람은 몸무게 사이즈를 보니까 38kg더라고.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고 했어. 프리 사이즈인데 38kg가 그걸 헐렁하게 아주 조금 헐렁하게 입는 걸 보고 뭔가 깨달았어야 됐어. 나는 바보야. 에이.